자, 안녕하세요. 저희 대림대 건축과에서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리 엄청난 것은 아니지만 대단한 겁니다. 바로 SP입니다. 자, 이 제품은 1977년에 결성되어서 지금까지도 유지되고 있는 건축과의 전공 동아리입니다. 다시 말해 46년 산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tutoring, 스터디, 설계, 친목, 현장 답사까지 지금 가입하시면 이 모든 혜택을 무료로 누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혜택은 스터디입니다. 마침 저기 스터디를 하며 즐거워하고 있는 학생분들이 보이시는데요. 제가 내부 사정을 한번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학생 일로 와봐. 학생, 혹시 지금 활동이 즐거우신가요?
뭐라는 거야?
학생, 지금 활동이 되게 재밌어 보이는데 혹시 무슨 활동인가요?
스터디라는 활동인데요. 사회적이나 건축적으로 이슈가 될 만한 내용들을 토론하는 내용인데 너무 재밌네요. 됐죠?
이 자료 화면을 보시면 방금 학생이 말한 것과 같이 사회적 이슈나 건축적 이슈, 또 사회에 살아가면서 서로에게 도움이 될 만한 지식들을 공유하고 토론하는 활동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상품은 바로 tutoring입니다. Tutoring은 건축에서 가장 필요한 프로그램을 다루는 것인데요. 마침 저기 tutoring하고 있는 학생들이 있군요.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tutoring이라는 혜택은 여러분의 무기를 강화시켜주는 재련소입니다. 학교 선배들이 대장장이가 되어서 여러분의 무기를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알려줄 것입니다. 주의할 점은 망치질은 본인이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무슨 무기 강화해주는데?
무기는 많아요. 캐드, 스케치업, 레빗, 포토샵, 일러스트, 라이노, 루미온 등등 저희가 알려줄 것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엄청난 겁니다. 바로 팀 설계죠.
지원아, 설계하자.
아, 설계하기 싫어.
지금 할 일도 안 하고 어디까지 하셨죠? 일단 안으로 들어가시죠.
난 백화점 설계하고 싶은데.
아, 나는 싫어. 난 주택 설계하고 싶어.
전시관 설계 가보자고.
다들 뭔 소리야. 술집 지어야지.
네, 저기 보시는 것 같이 분노에 가득 찬 노예들을 볼 수 있습니다. 참 마음이 아프군요. 저희 전공 동아리에 들어오시면은 이제 각종 선배들을 만날 수 있고 팀 설계라는 걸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SP 동아리의 가장 큰 혜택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것은 친목인데요.
술은 정신력이다.
내가 회장인데? 나는? 어?
제가 깜빡하고 말씀 하나를 안 드렸네요. 지금 바로 가입하시면 이 모든 혜택을 무료로 누릴 수 있으니 지금 바로 가입하시길 권유드립니다.